자, 안녕하세요. 조자룡입니다. 비타민 먹어볼 텐데요. 단어뿐만 아니라 문장도 이제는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니 이렇게 빨리 다 팔렸어? 这么快就卖完了. 오케이, 하나로 통째로 외우세요. 这么快就卖完了.这么快就卖完了.这么快就卖完了. 아, 这么快就卖完了.这么快就卖完了. 그 다음은 훌륭한 사람이 되지 못함을 한스러워하다. 恨铁不成钢，恨铁不成钢，恨铁不成钢，恨铁不成钢，恨铁不成钢. 집에 돌아오고 나서 발견하다. 可是回家后发现. 아예 그냥 통째로 외워주세요. 可是回家后发现，可是回家后发现，可是回家后发现. 그 다음은 산뜻하고 아름답다. 鲜艳，鲜艳，鲜艳. 자, 나는 아름답고 산뜻한 것을 산다. 我要买又漂亮又鲜艳的。 <clears throat> 我要买又漂亮又鲜艳的。 그 다음은 배송비. 送货费，送货费，送货费，送货费. 자, 배송비는 따로 받으시나요? 앞 따로 내야 하나요? 배송비는 따로 내야 하나요? 送货费要另付吗？送货费要另付吗? 그냥 고정해서 외워주세요. 送货费要另付吗？送货费要另付吗？送货费要另付吗? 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사촌 여동생 表妹,表妹,表妹. 사촌 여동생은 우리 가정에 많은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. 表妹给我们家庭带来了很多欢乐。表妹给我们家庭带来了很多欢乐。 정신에 집중하다. 集中精力,集中精力,集中精力,集中精力. 잡념을 없애고 정신에 집중해서 공부하다. 자, 이건 그냥 통째로 외우세요. 去掉杂念，集中精力学习。 <clears throat> 去掉杂念，集中精力学习。去掉杂念，集中精力学习。去掉杂念，集中精力学习。 중간고사 期中考试，期中考试，期中考试. 자, 나는 지난주에 중간고사를 봤다. 我们上个星期考了期中考试。我们上个星期考了期中考试。 그 다음 기말고사 期末考试，期末考试. 기말고사가 곧 코앞이다. 사자성어 迫在眉睫，迫在眉睫인데요. 같이 붙여서 期末考试迫在眉睫. 눈썹 바로 앞에 있다는 건데 期末考试迫在眉睫. 자, 통째로 외우시고 그 다음은 시험 결과 나니? 考试结果出来了没有？
考试结果出来了没有? 시험 결과 나왔니? 考试结果出来了没有?考试结果出来了没有? 자, 이렇게 반복해서 익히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